이렇게 1년에 이렇게 다 보이는 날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100일이었는데 지금은 80일만 한라산이 이렇게 다 보입니다. 요새는 1년에 80일만 보인다는 한라산 정상까지 다 보입니다. 다 보여요. 전국에 돌 전시장이야? 아, 그래야 되겠네. 경기도 연천의 현무암, 경기도 강화의 석회석, 강원도 영월의 회색차돌, 오호, 강원도 태백의 청석, 경기도 평택에 <laughs> 우리 평택 잡석. 오호, 평택에 잡석이 있구나. 강원도 삼척의 석중석, 강원도 단양의 청옥석, 강원도 영월의 두름석돌, 강원도 철원의 곰보돌, 강원도 인제의 석회석, 강원도 영월에도 잡석, 강원도 태백의 탄산석, 경기도 연천의 현무암, 강원도 강릉의 붉은 반점, 경기도 파주의 현무암, 청옥석, 충북 단양의 청석, 충북 음성의 백옥석, 충북 음성의 백옥석 다음에 청석, 경기도 연천의 호박돌, 충남 논산의 석회석, 강원도 영월의 5대5석, 경기도 연천의 화강암, 강릉의 석회암, 오석, 오석, 청석, 청옥석. 아, 전국에 있는 돌들을 이렇게 다 우리가 더 보고 싶었는데, 네, 지금 단체로 이동을 해야 돼서 다 못 찍고 그냥 가네요. 아쉽네요. 지금 한 반만 찍었는데.
아, 경기도 너무 순진하죠.
이렇게.
너무 오래 있어서 내가 힘들다고. 늦게 갔대. 그 사람 잡아가라고.